이미 냄새에서 맛이 감지됩니다.
음, 일품입니다, 일품. 막 자극적이고 맵고 이런 거를 좋아하는 편이나 잘 못 먹는데 맛있습니다. 맵, 맵지 않네.
산자 수명한 고장 가평은 음식의 세계 또한 깊고 너릅니다.
여기에 군인들이 휴가 나가면서 들리고 귀대하면서 들리고 그러는 밥집이 하나 있어요.
아, 그래요? 야, 근데 진짜 되게 한적한데 덩그러니 딱 있네.
벽이 막 칠해져 갖고 무슨 토치카.
외관부터 포스가 대단하죠.
이야, 간판이 그냥 화려합니다. 막 활활 불타네.
단언컨대 숨겨온 먹성마저 활활 불타오를 겁니다.
아, 두루치기가 끝내주네요. 진짜 맛도 좋고 고기가 부드럽고 냄새도 안 나고 굉장히 좋은 걸 쓰는 것 같아요 지금. 음,
셀프의 수고로움도 문제없다는 마상의 두루치기 개봉박두.
사장님, 물 주세요.
네.
물, 아, 제, 제가, 제가.
어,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아유.
아니, 바쁘신 것 같아요. 요리.
근데 왜 여보야는 안 오셨어요?
여보야요?
네.
아, <laughs> 오늘은 저만 좀 특별히 외출을.
아, 네, 여보야 되게 좋아하는데.
아, 그러시구나.
네.
항상 그러더라고요. 저 보면 항상, 어, 팬이에요. 와이프 팬이에요.
잠깐만, 잠깐만요. 저, 저
어, 김하늘 씨도 왔다 갔고, 가끔 또 저녁에 또 한 번씩 오시고, 감우성 씨도 가끔 오세요.
어? 아, 오셔서 뭐, 드, 뭐 드셨어요?
두루치기를 거의 많이 드셨어요.
두루치기를 많이, 아.
예.
두루치 하나 주세요.
네네.
일체의 계량 없이 손대중으로 그냥 툭툭 봄기운 잔뜩 머금은 나물들을 간장, 된장, 고추장 알아서 척척 무칩니다. 군인들이 특히 많이 찾는 만큼 양도 푸짐하게 차려내고요.
집에서 엄마가 뚝딱 차려내는 그립고 정겨운 밥상과 꼭 닮았습니다.
숙주나물, 도라지.
요거 냉이를 내가 조금 전에 캐가지고 씻는다고 씻었는데 돌이 씹힐지 모래가 씹힐지 돌이 씹힐지 모래가 씹힐지 모르겠어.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골고루 있어가지고 감동 있네 여기.
이 계절에 만나는 냉이에 제일 먼저 손이 가지요.
이게 초장을 써갖고 달달해요.
올해 들어 저도 처음 먹는 냉이나물.
아, 냉이 처음이에요?
그렇죠. 네.
봄동이 봄을 알려준다고 그랬잖아요.
예.
봄동하고 같이 알려주는 게 이게 냉이하고 달래.
네. 달래. 달래. 맞아요.
나른한 봄, 입맛을 돋우는 데는 봄나물이 명약이죠. 근데 유독 나물 맛과 향이 진합니다.
사장님, 여기 조금만 더 주세요.
네. 지금 떨어졌거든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내가 금방 캐다가 해드릴게.
이것이야말로 산지 직송. 어지간한 건 농사를 지어 직접 공수한답니다.
겨울에 땅속에 있어가지고 이게 영양가치가 아주 많아요. 이 냉이는 자연산은 이렇게 뿌리가 탐스러워요.
산삼 못지않게 귀한 자연산 냉이는 딱 오 초만 데쳐야 양념을 입혀도 향이 그대로 살아난다네요. 요즘은 연중 만날 수 있는 나물들이지만 제철이라는 자연의 힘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저는 뭐 이렇게 간 무친 나물 되게 좋아하는데 집밥 느낌 나죠.
주인공 두루치기도 데뷔 준비를 마쳤고, 아이고 주인장 좀 보십시오. 한 손으로 들고 오면서 양념을 주무릅니다.
손 좀. 손이 무지개 크시네.
어, 진짜 손 너무.
거의 손으로 이래갖고.
어?
아, 제가 부대에 근무했어요.
아, 그럼 근무를 여기 있는 그 지금 부대에서 하신 거예요? 네.
네, 오래 있었으니까 이제 아이들하고 또 보고 싶고 헤어지기도 싫고 너무 정이 들어서.
예. 아. 와, 이거 박치길인데? 오, 갑자기 자세가 달라지는데, 이 음식 앞에서? <laughs> 잠깐만.
저기 냉이에 뭐 흙 좀 있으면 어때?
씹어 먹어야죠. 열심히 씹어 먹겠습니다.
빨간 맛으로 무장한 돼지 두루치기입니다.
이거, 이거 매운 거예요?
먹기 좋게 매워요. 매운 거 못 잡어요?
먹기도.
남자인데 왜 그걸 못 잡어요? 그래. 근데 엄청 젊고 멋있어요.
예.
이 시간에는 쉬는 시간인데 오늘 안 쉬어도 신이 나네. 이렇게 뵈서 좋아갖고.
감사합니다. 예, 아유.
진짜 여보야가 아주 조그맣고 귀엽잖아. 입 너무 이, 귀엽잖아. 고친 데도 하나도 없고 자연 그대로. 얼마나 이뻐.
좋아하겠네요. 이 방송 나올 때 이 부분을 특히 많이 스킵해놓고 볼 것 같네요.
맞죠? 네?
<laughs>
어떻게 만났어요?
작품에서 만났어요. 거의 그러니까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탁탁탁 그 아내를 만난 게 된 것 같아요. 운명적으로.
극중 부부 두 사람이 실제 결혼에 큰 화제가 됐었죠.
아내의 어디가 매력적이에요?
저하고 되게 달라요. 조금. 다른 게 매력이었던 게 또 달라서 아유 속상할 때도 있지만 <laughs> 네, 되게 밝아요. 네.
밝아야 돼요. 사람이 밝아야 돼요.
잘 웃고 막 재밌는 표현 잘하고.
아내 심이영 씨는 보는 사람이 덩달아 기분 좋아지게 하는 명랑 만화 주인공 같죠. 이 얼마나 다복한 가정인가요?
이제 조금 더 드시면 돼요.
이미 냄새에서 맛이 감지됩니다.
음, 일품입니다. 일품. 막 자극적이고 맵고 이런 거를 좋아하는 편이나 잘 못 먹는데 맛있습니다. 맵, 맵지 않네.
음. 자, 이번엔 쌈을 한번 싸보죠. 국민 레시피 고기 쌈이야 맛 보증이죠. 돼지 두루치기와 상추의 완벽한 콜라보. 매콤한 돼지고기의 풍미가 한층 살아납니다.
음.
아, 이게 큰일 났네. 뭐 자꾸 먹게 되네.
이렇게 먹고도 맥히는 거 보면은 진짜 맛있는 거야.
비계 부분이 씹히는 게 이게 생고기인가?
생고기로 음. 양념하신 것 같아요. 되게 연하고 부드럽더라고요.
역시 비결은 생고기입니다.
생고기를 써야 씹는 맛도 맛있고 좀 비싸도 섭섭하지 않게 잘 먹었다 하는 마음으로 가시는 거 보면 기분이 좋으니까 될 수 있으면 최선을 다하려고 그래요, 손님한테.
인공 감미료 대신 대파와 양파로 천연 단맛을 가미하고 양념엔 삼종이나 되는 빨간 맛이 들어가는데 그중 핵심은 깔끔하면서 매콤한 고추기름이랍니다. 지방보다 근육이 많은 앞다리살은 하루 숙성해야 양념이 깊이 잘 밴다네요. 자, 기분 좋게 매콤한 두루치기 앞으로 젓가락 돌격. 봄이라 단맛이 꽉 찬 알배추 쌈도 한 입. <laughs> 왜 군인들이 찾는지 알겠습니다.
장병들이 나와가지고 탁 열을 제치고 이거 먹는 기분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말로 표현할 수 없죠. 사실 그 기분 때문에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음.
자, 이 집의 또 다른 비밀 병기, 두루치기와 같이 나오는 된장찌개입니다.
이게 만 원이요?
가격을 안 받네.
공깃밥만 천 원 별도고 그리고 만 천 원이라는 얘기 아니야.
저기도 저희 이만 이천 원. 야, 와, 그거 진짜 싸다.
주머니 사정 생각할 것 없이 강력한 이 한상, 요샌 말로 혜자롭기 그지없달까요?
이런 된장 오랜만에 먹네. 나는 이 된장찌개가 좀 이렇게 깜깜해야지 맛이 있어 보여요. 야, 요걸로는 끝났네. 승부 끝났어.
아, 맛있다.
구수한 건 기본이고.
네, 그건 기본이고 딱 깔끔해요, 그냥. 뭐 야채, 호박, 두부 정도만 들어가는데도 정말 깊은 딱 음, <clears throat> 밥맛 도는 그런 맛이네요.
강원도 막장식으로 간장을 빼지 않은 사 년 집된장이 찌개의 기본입니다.
된장이 맛있어야 돼요. 된장이 맛없으면 아무리 뭘 넣어도 제맛이 안 나요.
육수는커녕 들어가는 재료도 별거 없지만 깊이가 다른 이 맛. 하하, 그러게요. 기억 너머에 있던 엄마를 불러온 밥상입니다.
아, 맛있습니다.
응?
배가 어지간히 불러도 안 먹으면 두고두고 후회할 것 같아 자꾸 손을 놀리게 되네요.
아, 음, 전파하고 싶다, 약간.
이거 김한우 씨가 먼 데서 여기 찾아오는 이유가 있네요.
이유가 있, 네, 이유가 있네요. 같이 드시죠, 와서. <laughs>
이 밥상엔 전쟁 없이 평화만 있습니다. 가평 골짜기에 횃불이 밝혀졌습니다. 식객은 불을 보고 달려드는 불나방이고 싶습니다.